자, 어, 이십사 번 문제, 어, 우리 같이 생각 나누면서 풀어봤던 문제인데요. 어, 그때 누구하고 했더라? 수환인가? 어, 수환이 한 사람만 지금 문제를 풀이해서 올려줬던 것 같아요. 어, 문제가 어려웠거나 아니면은 뭐 시간이 없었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. 그죠? 음, 그래서 이번 시간에 같이 한번 알아보고요. 어, 다른 문제를 갖다가 과제로 내는 걸로 할게요. 이번 시간에 그래서 이렇게 어, 지난 시간에 과제로 냈던 문제 풀이와 그 다음에 과제 하나 내는 것으로 이번 시, 어, 기하 시간을 갖다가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. 자, 먼저 이십사 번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음, 쌍곡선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일 위에 있는 점 에이비 그랬어요. 그러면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하나 있죠. 그렇죠? 어, 이 쌍곡선 위에 있는 점 에이비예요. 그렇죠? 음, 따라서 여기가 일 번이 되고요. 그러면 어, 우리가 일 번에서 어떻게 풀어야 되나요? 그렇죠? 네. 어, 이렇게 일 번 문제를 풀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거, 위에 있다라는 거는 이 방정식을 만족한다는 얘기니까 x 대신에 a를 대입하고요. 그 다음에 y 대신에 b를 대입한 이 값도 역시 어, 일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. 그쵸? 그래서 이렇게 식을 하나 얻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봤더니 접선의 기울기가 그랬어요. 자, 접선의 기울기가 이일 때 그랬습니다. 그러면은 두 번째 식, 자, 접선의 기울기인데 우리가 쌍곡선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어떻게 되죠? 어, 요 곡, 쌍곡선 이 위에 있는 점 에이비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그렇죠. 에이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비와이는 어, 일이 되고요. 이것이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죠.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면 아마 b분의 a가 될 텐데 이 값이 이라는 그랬어요. 이 값이 이. 따라서 이 두 식을 갖다가 연립해야죠. 음, 물론 얘는 어, 정리하면 a는 이비가 되니까 이 a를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. 그래서 어, 일 번식에 다시 변형하면 어, a 대신에 이비를 넣어서 제곱하니까 사비의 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고요. 다시 정리하면 삼비제곱이 되네요. 그래서 어, 왼쪽은 삼비제곱이고 오른쪽은 일이에요. 따라서 어, b제곱은 어, 삼분의 일이 될 테고요. 어, 여기서 a는 이비가 되니까 구하라는 값은 에이비의 값을 구하라 그랬잖아요. 그러면 a 대신에 이비를 넣으면 얘는 이비제곱이 되겠죠. 어, 따라서 어, b제곱이 삼분의 일이라 그랬으니까 이비제곱은 삼분의 이라고 해서 이렇게 값을 갖다가 하나 얻게 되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이 문제는 그렇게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요. 여기 나와 있듯이 삼 점짜리 문제고요. 이 정도는 아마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자, 두 번째, 두 번째 냈던 것은 이십육 번인데요. 이십육 번 같은 경우도 이제 우리가 어, 타원의 방정식을 갖다가 이용하는 거니까 타원의 정의를 갖다 잘 이용하면 되겠죠. 그쵸? 자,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, 초점 F와 F'을 갖다 이렇게 초점이 주어져 있어요. 루트 칠, 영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칠, 영이니까요. 이렇게만 나오면 우리는 어, 여기다가 값을 써놔야겠죠. 그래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아, 이 사이의 거리가 이 루트 칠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죠? 그런데 이 루트 칠은 다시 바꾸면 루트 이십팔이 되겠네요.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눈에 금방 들어오는 숫자로 바꿔야 되겠어요. 그래서 이렇게 루트 이십팔로 바꾸고요. 그 다음에 어, 피에프에프과 피에프프라임이 서로 같대요. 그럼 에프에프프라임은 이 길이가 되는 거네요. 그쵸? 여기 이 변의 길이가 될 테고요. 그 다음에 피에프프라임은 여기 이 변의 길이에요. 그런데 어, 또 뭐라고 나왔냐면 에프피의 길이가 이 루트 삼이라고 나왔어요. 그럼 이거는 삼각형 피에프프라임 F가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예요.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맞고요. 이등변 삼각형인데 지금 어, 큐에프프라임이 이렇게 큐에프프라임을 지나는 직선을 봤더니 이 직선이 밑변의 수직이에요. 밑변의 수직이라는 것은 어, 수직 이등분선이 된다는 얘기죠. 이등변 삼각형의 어, 중선이니까, 그죠? 그래서 어, 따라서 어, 이 두 변의 길이가 같고요. 피에프가 어, 이 루트 삼이니까 이 교점을 갖다가 우리 뭐라고 할까요? 중간에 있는 점이니까 그냥 어, 수직인 점이니까 H라고 할까요? 그래서 이 점을 갖다 H라고 한다면요. 어, 요 에이치에프의 길이가 요게 루트 삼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 이때 삼각형 F, H, F prime 얘는 또 직각삼각형이잖아요. 그쵸? 음, 직각삼각형이니까 우리가 그렇죠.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생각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어, F prime H를 어, 이 길이의 제곱은 어, 요 빗변의 길이 어, F F prime의 길이의 제곱이니까 이십팔이 되겠죠. 여기서 어, 요 길이 루트 삼의 제곱 삼을 갖다 빼면 되니까 어, 이십오가 되고요. 따라서 아, 요 길이만 따지면 얘는 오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요 길이가 오가 될 것 같아요. 오. 그쵸? 그런데요, 어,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었죠. 어, 얘는 타원 위에 있는 점이에요. 따라서 어, 이게 첫 번째 우리가 구해야 될 거고요. 두 번째는 타원의 성질에 의하면 어, F'Q와 그 다음에 어, 큐에프 이렇게 어, 요 타원이 한 꼭지점에서 두 축점까지의 거리의 합이 항상 똑같다 그랬어요. 얼마로 같으냐? 장축의 길이와 같죠. 그래서 여기 장축의 길이가 팔이다 라는 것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두 번째로 이용해야 될 식이죠. 그래서 이 길이가 팔이 되는데 우리가 보면 알겠지만 F'H의 길이는 오라고 이미 나와 있어요. 따라서 여기서 이제 새로운 삼각형이 하나 정의가 되는데 이 삼각형을 이렇게 빨갛게 한번 칠해볼게요. 이렇게, 그 다음에 어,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요 삼각형도 역시 직각삼각형이에요. 그렇죠? 여기가 직각이니까. 그래서 아, 요 길이, 우리가 구하려는 길이 어, 큐에프 이거 지울게요. 이제 필요 없는 거 한번 지워봅시다. 자, 루트 삼으로 지울게요. 자, 그러면 음, 큐에프의 길이를 갖다 우리가 구하려는 길이라고 하니까 이걸 A라, A라고 하면 또 헷갈릴까? 어, 그래요. 그냥 일단 A라고 할게요. 자, 그래서 어, 에프큐의 길이 요거를 A라고 하고요. 그럼 요 A라는 길이를 구하려고 봤더니 뭘 할 수 있냐면, 아, F 여기 요 길이, 어, 큐에이치의 길이는 아, 이 전체 길이가 팔이라고 했는데 요만큼이 오거든요. 따라서 요 두 거리를 합하면은 삼이 돼야 될 거예요. 따라서 요 길이는 어, 삼 마이너스 A가 돼요. 그리고 어, 요 길이가 루트 삼이었잖아요. 따라서 다시 한번 피타고라스 정리를 쓸 수가 있죠, 여기서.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A제곱은 어, 다른 두 변의 길이의 제곱 삼 마이너스 A의 제곱과 그 다음에 루트 삼의 제곱이니까 삼이 되겠죠. 그쵸? 어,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계산한 값과 같다 그랬으니까 이거 전개하면은 어, 구 마이너스 육 에이 더하기 A제곱 더하기 삼 이렇게 되고요. A제곱, A제곱 없어지고 어, 육 에이 이항시키고 이쪽은 십이가 되니까 어, A는 이에서 우리가 원하는 값을 갖다 바로 구할 수 있죠. 그래서 이렇게 값을 갖다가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얘도 우리가 타원의 성질만 잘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이등변 삼각형의 어, 성질만 알고 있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는 문제였어요. 자, 그러면 오늘 어, 제시한 과제를 또 한번 어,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데까지 잘 풀어보시고 어, 그 풀이를 어, 잘 정리해서 우리 그 수학 어, 기하 단톡방에다 꼭 좀 올려줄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같이 하는 걸로 할게요. 어?